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경산 하양지구 우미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게 지금 총 세대수가 어떻게 되죠?
총 737세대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737세대요. 입주 날짜는 언제쯤인가요?
일단 예정일은 2021년 6월 달로 예정되어 있고요.
네네.
그때 시기에 맞춰서 일단 들어올 예정입니다.
요 하양지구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 지하철역인데요.
그렇죠.
이게 지금 지하철역이 들어오는 걸 알고 있는데요.
네.
어느 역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기존에 지금 있는 하양역 거기서 하양역 그대로 해서 리모델링을 해서 들어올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이제 이게 지하철이라기보다는 지하에 있는 지하철을 이제 지상철로 연결해서 이제 역사라든지 그런 게 지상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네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1호선이 연장이 되는 거 예정이네요.
네, 맞아요. 네.
이게 그럼 완공 예정은 언제쯤이죠?
일단 올해 3월 달에 공사를 이제 들어가기 시작을 해서 거의 예정일은 2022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2020년 예정이요.
네,
일단 지금 요 아파트 이제 부모 입장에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애들 학교거든요.
그렇죠.
요 우미린 인근에 초등학교라든가 중학교, 고등학교는 있나요?
네. 일단 인근에 이제 하주초등학교라고 해서 기존에 있던 초등학교를 이제 조금 증설해서 더 크게 키우는 거를 진행 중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주위에 반경 뭐 2km 안에 아니, 하주 하주 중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하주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명문고등학교로 소문이 나 있을 만큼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많이들 인지하고 계시고요.
네. 하주 중고등학교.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입주하는 시점이 아까 2021년 6월 정도인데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어디를 이용해야 되나요?
네. 일단 저희가 최고 택지 중에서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 택지지구는 안쪽으로 해서 지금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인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주위에 뭐 인근 시설들이 이용하기에도 불편하거나 그런 점이 있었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하양 시내에서 시내 이제 시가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들이라든지 기존에 구축되어 있는 인프라들을 이용하기가 편하죠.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입주가 됐을 때 이제 또 배후 수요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주변에 배후 수요가 있습니까?
지금 현재 저희 부지 근처로 해서 경산 지식산업지구가 조성 중이고요.
네네.
이 지식산업지구가 조성이 되고 나면은 한 16,000명 정도의 고용 인구가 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네, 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향후 미래적으로 갔을 때는 공급이 충분히, 수요도 충분히 있을 예정이고요.
16,000명이요? 아, 꽤 크네요. 그럼 이 지식산업지구 같은 경우도 이게 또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아까 R&D 센터요?
네, 네, 맞아요.
연구센터가 또 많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죠.
이제 여기 자체적으로 지금 지식산업지구도 분양은 95% 정도 다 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리고 더군다나 국가에서 이제 밀어주는 연구소도 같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아마 활성화 자체가 더 빨리 앞당겨져서 될 예정이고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서울 마곡지구 같은 경우도 R&D 센터가 들어옴으로 인해 주변 집값이 상승했거든요.
그렇죠.
예, 하양지구도 입주라던가 이제 형성이 되면 지금 현재 분양가에서 상승 가치는 충분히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당연하죠.
네. 네, 지금 여기 아까 마지막으로 지금 또 궁금한 건 아까 평당 가격대인데요.
네.
이게 지금 분양가 평당 가격대 어떻게 되죠? 평당, 네.
일단 33평하고 39평형대 있고요.
네, 네.
평당 가격대 같은 경우 저층은 한 800만 원 정도, 800만 원대고요.
네.
그리고 고층으로 올라가서 조금 더 이제 로얄층이라든지 그쪽으로 가게 되면 한 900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산 하양지구 여기 우미린 모델하우스에서 설명 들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